네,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키모니사의 kgl 일칠이 네, 하이퍼 그립, 하이퍼 웨트 그립에 대해서 음, 사용기를 남겨볼까 합니다. 먼저 겉 포장, 포장과 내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Made in Japan. 네, 일본산이네요. 키모니. 네, 일본산 오리지널이고요. 그리고 하이퍼 wet 시리즈이기 때문에 네, 땀이 마, 많이 발생되는 여름철에 네, 좋을 것 같습니다. 조금 고급스러운 네, 그립 테이프, 그립 마감 테이프, 금색으로 된 마감 테이프 있고요. 네, 겉에 비닐, 비닐 돼 있고, 그 뒷면, 뒷면이, 뒷면이 약간 좀 푸석푸석한 느낌? 네, 아무래도 하이퍼 wet grip이기 때문에 어떤 소재적으로 네, 조합을 시킨 것 같습니다. 그 부분에는 네, 일반적으로 이렇게 네, 진화 테이프가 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한번 사용해 봤습니다. 일칠이 모델을 사용해 봤는데요. 일단은 키, 어, 키모니 특유의 이제 쫀득한, 네, 점착력이라고 하죠. 네, 쫀득한 느낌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구성도 한 중간 정도? 네, 중간 정도 이상으로 네, 괜찮은 편이고, 지금 핵심은 어, 하이퍼 wet grip 아닙니까? 지금 여름철에 땀이 어느 정도의 성능을, 땀을 얼마, 얼마만큼 흡수를 하고 좋은지가 이제 관건인데요. 어, 사용해본 결과 타사보다 어, 크게 떨어지는 느낌은 없었습니다. 네. 그리고 괜찮았습니다. 이, 이 부분은 뭐 어차피 지금 저희 이제 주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네, 이번에는 네, 사전 네, 테스트 없이 네, 지금 처음으로 한번 이 키모니 모델 네, 물을 준비했습니다. 투명 물을 준비했는데요. 물에 한번 이렇게 묻혀보고 한번 담가보고 한번 촬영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처음 하는 겁니다. 이 키모니에는. 네. 네. 보이시나요? 네, 표시는 좀 나네요. 표시는 나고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좀 표시가 나죠? 네, 스며드는 게 생각보다 좀 빠르진 않네요. 네, 빠르게 스며든다는 느낌은 좀 덜합니다. 실제로 이제 게임 시 사용해 봤을 때 네, 점착력이 좋기 때문에 이렇게 좀 일반 그립보다는 네, 땀 흡수력에서는 네, 괜찮은 성능이었습니다. 지금 무, 물을 묻혀본 결과 네, 급속도로 이렇게 흡수하는 네, 느낌은 좀 덜, 덜하네요. 이 부분이 좀 진하게 물이 묻은 게 아직까지 표시가 좀 되고 있습니다. 계속. 근데 실제로 만져보면 네, 아주 아주 약간 네, 있는 느낌. 다시 한번 네, 다른 곳에 한번 해볼까요? 네, 옆면에 네, 점점 속건은 되고 있는데요. 네, 급속도로 되는 느낌은 좀 덜한 편입니다. 한번 담가 보겠습니다. 네, 색깔이 틀리죠? 지금 물에 젖은 색깔이 뚜렷하게 차이가 납니다.
네, 어, 마르는 느낌은 납니다. 속건이 되는 느낌은 나고요. 하지만 지금도 물기는 약간 계속 남아 있습니다. 네, 윗부분은 네, 담근 시점에서 네, 점점 옅어지네요. 이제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쪽, 네, 옆면. 옆쪽에 한 것은 거의 없어졌네요. 물기가 거의 없-, 없어진 편이고, 처음에 넓게 여러 번 한 곳은 네, 아직 이 부분은 좀 남아있는 편입니다. 네, 이렇게 뭐 테스트도 해보고 일칠이, 네, 사용도, 사용기도 한번 남겨봤는데요. 네, 키모니 특유의 이제 점착력, 네, 그 부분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이 딱 달라붙는 처음 새 것, 새 것을 사용하고, 그리고 한 몇 게임 이후, 네, 여러 게임을 해도 이렇게 좀 붙는 느낌, 붙는 느낌 좋았고요. 그리고 일반 오버그립보다는 확실히 네, 땀 흡수력이 괜찮다. 네, 하지만 이 물로 네, 테스트를 해본 결과 그렇게 급속도로 빠르게 네, 흡수하는 느낌은 덜 들었고, 그래도 네, 시간이 경과되면 네, 들어, 어, 마르는 느낌, 네, 속건되는 그런 성능은 네, 있는 편이네요. 네, 이 부분도 지금 많이 말랐네요. 네, 많이 조금 마르고 있는 편입니다. 네, 이상으로 네, 키모니사 kgl 일칠이 그립 사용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